예, 요거는 또 이건 철하고 또 다른 물질이 또 섞이면 뭉게구름처럼 이렇게 피어나고, 그러니까 이게 도자기는 과학이에요.
음,
100% 과학입니다.
예, 100% 가야.
예, 이걸 재료를 이해를 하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가는 길이 좀 멀고 힘이 들어서 그렇지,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나왔으면 예를 들어서 굉장히 물론 한 20년이 걸려서 만들었지만 지금 설명하면 1시간만 공부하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음 사람은 엄청 빠른 시간 안에 여기서 또 다른 걸로 변화시켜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이제 이런 거는 적철류라고 이름 붙여진 건데요.
아, 적철류. 예.
예, 우리 박사 논문에서도 이게 많이 나오는데,
음.
이것도 철을 이용해서 만들고, 이것도 적철류.
일단 천목은 철을 이용하여서 이제 만드는 부분인데 다른 청자나 백자보다 철 함유량이 좀 더 많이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렇죠. 많죠. 백자에는 철이 없으면 좋죠. 백자에 철이 들어가면 어떤 색을 내냐면 우리가 그 뭐 청백자, 그래서 옛날 보면 백자인데 살짝 푸른색을 내는 그 백자가 있어요.
네네네.
옛날 고조선 뭐 이런 걸 보면 그런 건 뭐냐면 그 철분이 있어서 철분이 환원이 불을 뗄 때 환원이 되면 불연소지요.
예, 산화.
불연소가 되면 푸른색을 내고 산화가 되면 붉은색을 내게 돼 있어요.
예.
누런색을.
음.
그러니까 그 청자가 푸른색은 환원을 뗐는데 철분이 있어서 그런 거죠.
아,
네, 요거는 지금 청자잖아요. 이거 제 최초에 만들었던 청자예요.
예.
이런 거는 철분이 한 2, 3% 그 정도 아마 그 재료 속에 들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색이고, 여기 있는 거는 거의 다 철분이 10% 정도 들어요. 8%에서 10% 정도 들어 있어요.
예.
아, 그러면은 철분이 들은 함유량에 따라서 청자가 될 수도 있고 청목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지금 철분이 내가 규정을 할 때 6% 이상이면 천목이라고 규정을 하자.
오, 아,
예. 6%가 안 되고 5%까지는 그 뭐 흑갈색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3%에서는 이런 푸른색이 나온다.
어.
예.
그러면은 청자, 저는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건 청자라는 그 별개의 유약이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소지에 따라서 청자가
소지에 따라서 이제
네.
변하는 거죠.
우리 전통 그 유약에는 청자 소지 백자 아니야 청자 유약 백자 유약이 있질 않고 소지가 무엇이냐 따라 가지고 청자가 되고 백자가 되는 거예요.
예. 아하, 소지에 따라서요.
예, 소지에
예.
예, 소지에 따라서.
따라서.
예.
그러니까 그 청자는 소지발색, 백자도 소지발색이에요.
아.
네.
음.